고등어 2마리에 양념하겠습니다. 먼저 진간장 4스푼, 맛술 2스푼, 매실액 1스푼, 다진 생강 하나, 마늘 하나, 된장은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 된장은 비린내도 없어지고 또 풍미도 높여주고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고춧가루 4스푼 넣고 청양고추를 썰어서 넣어도 되고 없을 때는 청양고춧가루 이용합니다. 잘 섞어줄게요. 양념을. 너무 빡빡하면 물을 살짝 넣어도 괜찮아요. 감자는 깎아서 이렇게 반으로 자른 후에 밑에다가 이렇게 깔아주세요. 고등어 지느러미 제거하고 깨끗이 씻은 후에 이렇게 감자 위에다가 차곡차곡 올려주세요. 감자는 본인이 먹고 싶은 만큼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고등어에 골고루 넣습니다. 그리고 물은 한 400ml 정도 고등어가 자박하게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준 다음에 뚜껑을 닫고 김이 나면서부터 10분 정도만 끓여주세요. 10분 끓였어요. 위에다가 양파 채 썰어서 넣고 풋고추 올리고 대파 넣은 다음에 5분만 더 익혀줍니다. 완성입니다. 이제 접시에 담아 볼게요. 벌써 냄새부터 맛있어요. 고등어 담고 보통 무를 깔고 이렇게 무조림을 고등어 할 때 많이 하는데 이렇게 가끔 감자 좋아하시면 감자로 해도 색다른 맛이면서 고등어랑 같이 먹으면 아주 한 끼 식사로 충분합니다. 잘 익었죠? 감자도 딱 적당하게 양념 좀 더 올려주고 맛있습니다.